안녕 여러분. 오늘은 맨시티와의 경기가 있는 날입니다. 맨시티와의 <laughs> 경기가 이렇게 빨리 다시 찾아왔는데요. 너무 얼마 안 된 맨시티 전이어서 사실 어떤 결과가 나올지 말을 하고 싶지가 않네요. 지난 FA컵을 통해서 좀 그래도 좋은 모습을 보여주려고 노력하지 않았습니까? 그래서 오늘도 <laughs> 저번처럼 어이없이 4실점을 하는 일은 없었으면 좋겠고 그것만 아니면 되지 않을까라는 <laughs> 생각을 하고 있고요. 일단은 지금 라인업이 떴는데 항상 보던 베스트 11으로 나오는 것 같네요. 그래서 요리스, 로메로, 다이어, 데이비드, 로얄, 호이비에르, 벤탄쿠르, 페리시치, 쿨루셉스키, 손, 케인 이렇게 나오는데 솔직히 이제는 예상을 못하겠어요. 그냥 봐야 할 것 같고 그냥 봐야 할 것 같습니다, 여러분.
나 홀란드 직접 이렇게 경기 뛰는 거 처음 봐. 아, 근데 지금 살짝 졸려서 집중력이 엄청 떨어질 것 같은데, 나. 킥오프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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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오, 뭐야? 오, 에메르송 뭐야? 이상하다. 덕배 선발 안 뛰는 것도 오랜만에 보네. 와! 야! 야! 아, 미쳤다. 와, 야, 미쳤다. 오케이. 야, 너 뭐해? 그냥 밀어버리네. 아, 야, 빨리 얘들아. 그렇지. 그렇지. 야, 제발. 뭐야? 안 돼, 벤탄쿠르는. 가자, 역습 가자, 역습 가자, 역습 가자. 역습 가자. 그렇지. 역습 가자. 제발. 야. 아, 그렇지, 그렇지. 아, 쿨루셉스키 좋았는데. 오. 조금 조심하자, 얘들아. 벌써 두 개야. 오, 잘 돌아섰어, 잘 돌아섰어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뛰어, 뛰어. 제발, 제발. 손흥민, 손흥민. 아, 제발, 제발, 애들 하나 더 만들자. 아, 코너킥. 오, 오, 잘 찔러줬어. 왜 저래, 쟤? 왜, 오, 아.
아, 오, 오, 클루셉스키! 아, 야, 이게 뭐야? 재밌잖아, 오늘. 오늘 에메르송 열심히 한다. 어? 씨, 이상해. 내가 알던 애가 아닌데. 아, 진짜 아니야. 아! 아, 진짜 수명이 줄 것 같아. 야, 조심해라, 조심해라. 진짜 안 된다. 진짜, 진짜. 오케이. 홀란 저기서 찼어도 됐을 것 같은데 왜 안 찼을까? 진짜 아니야, 진짜 아니야. 진짜. 진짜 아니야, 진짜 아니야. 오케이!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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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골대, 와! 아, 제발 50초. 그렇지, 끊어내! 빨리 가! 아! 이대로 끝날 것 같은데. 끝났다. 와, 최고.
전반전 감상평. 케인 최고. <laughs> 아니, 근데 오늘 여러분, 전체적으로 조금 당황스러울 정도로 좀 그래도 좀 애들이 달라지려고 하나 봐요. <laughs> 아니, 에메르송도 포로가 들어와서 어쨌든 그 자리 싸움을 해야 되잖아요. 선발을 두고 싸움을 해야 되니까 좀 집중을 엄청 해서 하는 것 같고, 난 에메르송의 이런 모습을 쟤 들어온 이후로 처음 보는 것 같아. 네, 하여튼 좀 경기가 오랜만에 재미있는 것 같아요. <laughs> 오랜만에. 진짜 언제 재밌었는지 기억도 안 날 만큼 정말 오랜만에 재미가 있는 것 같고, 역시나 저는 항상 물론 맨시티가 굉장히 잘하는 강팀이지만 우리가 언제나 시티한테는 좀 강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항상 박혀있는 사람이었거든요. 그래서 살짝 2주 전에 했던 그 경기가 너무 충격적이기도 했던 건데, 오늘도 살짝 우리가 조금 강한 모습을 보여주는 게 좀 소름이 돋았고, 일단 후반전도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. 어쨌든 전반전만 봤을 땐 굉장히 꿀잼 경기.
후반 시작! 오! 오! 아! 잘한다. 아, 우리도 저런 수비 있었으면 좋겠다. 오! 오! 아! 이게 안 맞아! 아, 저거 맞았으면 대박인데. 근데 홀란 불쌍하다. 홀란 잘하는 모습으로 난 오늘 못 본 것 같아. 와, 씨. 에메르송 왜 저래? <laughs> 와, 왜 저래? 야, 가자! 클루셉스키! 제발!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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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아, 오! 오, 덕배. 나오지 마! 덕배 나오지 마! 오케이! 케인!
제발! 아, 야, 쟤 너무 잘한다. 센터백 뭐야, 얘네. 제발. 오. 야! 오케이! 와! 미쳤다. 와. 너 다이아 아니야. 야, 못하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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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못하게 해. 그렇지, 못하게! 야! 야, 제발, 못하게, 제발! 오! 오! 야! 손흥민! 손흥민! 아! 야! 아! 아, 왜 그래? 조심 좀 하자, 얘들아! 카드만 3개야. 맨날 카드 받아, 맨날! 안 받곤 할 수 없는 거야? 그치, 바로 가야지! 바로 가야지! 바로 가야지! 바로 가야지, 손흥민! 아, 제발! 아, 살았어, 살았어! 제발, 다시! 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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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! 아. 우와! 에메르송 미쳤냐? 왜 저래? 아, 나 진짜 웃긴 애네, 쟤. 이상한 애야. 갑자기 왜 저러는 거야? 야, 안 돼! 아, 진짜 이거 아니야. 아, 에바야. 야, 제발 5분만 참자, 얘들아, 제발! 끝나요? 아, 이게 말이 되냐, 진짜로. 네, 여러분, 경기가 끝났습니다. <laughs> 어쩜 맨시티를 상대로 클린시트 5연승. 와, 진짜 멋진 기록이네요. 맨시티를 상대로. 물론 저저번 주에 좀 아쉬운 경기도 있었지만, 아, 일단 오늘 첫 번째로 얘기할 거. 에메르송의 이상한 부활. 부활이라고 해야 돼? 이상한 발견? 아니, 자기가 이제 진짜 대체자가 와버렸잖아. 그 전에는 없었는데. 그래서 지금 이렇게 막 죽기 살기로 하는 건가? 에메르송을 칭찬한 게 저는 처음인 것 같아요. 에메르송이 오고 나서 제가 저 에메르송을 칭찬을 하는 것 자체가 야, 쟤 뭐야? 왜 저래? 라는 말이 나오지 칭찬을 하는 것 자체가 진짜 처음 있는 일인 것 같아요. 맨날 구멍이라고만 생각했는데 죄송합니다.
하여튼 오늘 진짜 clearing도 진짜 깔끔하게 하고 태클도 진짜 무슨 진짜 미친 애 같아. 미친 사람인 줄 알았어. 진짜 그릴리시가 뭐 하지도 못하게 만들어버리는 게 너무나도 좋은 포인트지 않았나 싶었고, 그리고 이제 오늘은 뭔가 조직력이 좀 보이는 축구를 해주지 않았나 싶었거든요. 사실 조금 더 뭔가 완전 이렇게 융화가 돼서 하면 좋겠지만 아직은 그것에 대해서는 좀 시간이 필요해 보이고, 그래도 지금까지들 정말 그 재미없었던 경기들 생각도 안 날 정도로 갑자기 저번 시즌 토트넘을 보는 느낌이 조금 있었고, 중간중간 좀 핑퐁핑퐁 많이 하기도 <laughs> 하고, 사실 맨시티도 오늘 상태가 그렇게 좋았던 건 아니었다고 생각하거든요. 근데 어쨌든 덕배가 들어오면서 그 분위기가 확 바뀌었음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그래도 수비로 잘 지켜줘가지고 그래서 클린시트를 하지 않았나 싶었고, 어쨌든 오늘 케인이 골을 넣음으로써 레전드가 되셨죠. 267골. 와, 진짜 대단한 것 같아. <laughs> 진짜 진짜 저는 항상 생각하는 게 있어요. 케인이 토트넘에 계속해서 있어줘서 너무나도 고마운 그런 마음이 항상 있어. 근데 가끔 그런 생각도 하지. 얘가 왜 여기 있지? <laughs> 이런 생각도 하기는 하지만 어쨌든 오늘 경기 너무 재밌었고 시티에게 강한 모습을 보여주는 토트넘이 전 너무 좋네요. <laughs> 어쨌든 오늘 기분 좋게 경기 본 것 같고 오늘 경기 여기까지였고 저는 다음 경기 때 만나요. 안녕.